모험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해. 손해를 보는 것도 모험의 일부이다. 많은 독자들은 그러면 나도 그 증권 투자라는 것에 뛰어들어 행운을 한번 잡아봐야 하지 않을까? 라고 물을지 모른다. 어떤 학생 하나는 세미나에 와서 내게 물었다. 만약 아들이 있으면 투자자를 시킬 겁니까? 나는 이렇게 대답했다. 내게 만약 아들이 있으면 우선 첫째는 음악가를 시킬 거요. 둘째 아들은 화가, 셋째는 소설가 아니면 저널리스트를 시킬 거요. 그러나 넷째는 다른 세 형제를 먹여 살리기 위해 꼭 투자자를 시키겠소. 나는 그 누구에게도 투자자가 되라고 권하지 않는다. 그렇다고 말리기도 어렵다. 누구든 한번 투자병에 걸리면 벗어나기 어렵기 때문이다. 이미 주식 투자 경험이 있는 독자라면 잘 알 것이다. 아마도 그들은 내 경험에서 무엇인가를 배울 수 있을 것이며 그중 몇 명은 주식 노름꾼에서 투자자로 변하려고 할지도 모른다. 증권 거래에 대해 이해하고 어느 정도 통달하려면 사실 수업료를 지불해야 한다. 다시 말해서 투자로 돈을 번다면 그것은 고통이 따르는 돈이라는 의미이다. 먼저 고통이 있고 나서 그 다음에 돈이 오는 것이다. 무서운 전염병인 페스트처럼 투자자들이 반드시 조심해야 할 것이 있다. 무슨 수단을 써서라도 잃어버린 돈을 찾고자 하는 것은 무모한 짓이다. 만약 손실을 보았으면 즉시 그것을 받아들이고 책상을 정리한 뒤 영에서 다시 시작할 각오를 해야 한다. 투자자에게 가장 어려운 것 하나가 증권에서 입은 손실을 현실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이다. 이것은 외과 수술과 비슷하다. 뱀에게 팔을 물렸다면 독이 온몸에 퍼지기 전에 그 팔을 잘라내야 한다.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그런데도 백 명 중 다섯 명 정도만 그런 현명한 결정을 내린다. 더욱 용서받을 수 없는 실수는 손실을 더 부풀리는 것이다. 그 결과는 작은 이익과 큰 손실이다. 올바른 그리고 숙련된 투자자는 수익은 높이고 손실은 작게 끝내는 사람이다. 작은 생선이 좋은 생선이라는 말은 증권거래에서는 맞지 않는다. 차라리 작은 것에 집착하는 사람은 큰 것을 가질 가치가 없다는 말을 명심하라. 유대인들의 다음과 같은 속담도 새겨들을 만하다. 기왕에 돼지고기를 먹으려면 가장 기름기 많은 부위를 먹어라. 이미 증권에 투자를 했으면 적어도 이익을 내야 한다는 말이다. 투자는 마치 나쁜 카드로 적게 잃고 좋은 카드로 많이 벌어야 하는 포커판과 같다. 또한 매일매일 대차대조표를 만들면서 수익을 계산해서도 안 된다.
시간의 문제가 아니다. 인터뷰를 보면 많은 펀드 매니저들은 하루 열여섯 시간씩 일한다고 한다. 이 말은 가족을 거느리고 있고 일반 직업을 가진 평범한 투자자들의 기를 죽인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실시간 정보와 큰 컴퓨터를 갖고 일하는 전문가들에게 대항해서 싸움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 전문 증권 거래인들이 하는 일의 구십오 퍼센트는 사실 시간 낭비이다. 그들은 차트를 읽고 사업 보고서를 보는데 열중한 나머지 생각할 시간이 거의 없다. 이것이 바로 투자자에게 제일 중요한 것인데도 말이다. 산책 중에, 조깅 중에, 자전거 타는 중에, 비행기에서, 자동차에서, 식사 중에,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중에도 나는 언제든지 생각할 수 있다. 그런데 이미 꽉 짜여진 교육만 받은 전문가들은 특정 분야에만 전문화되어 있고 거기서만 자신의 성공을 찾는다. 누구든 자신의 판단에 따라 독자적으로 생각하기만 한다면 그는 일하는 시간에 상관없이 이미 구십 퍼센트의 동료를 앞서가고 있는 것이다. 자, 이제 나는 투자자들을 위한 열 가지 권고사항과 열 가지 금기사항을 들려주는 것으로 이 글을 끝맺으려고 한다. 계속 투자를 하든 아니든 다음의 말을 잘 명심하면 아마 어느 정도의 수업료를 절약할 수 있을 것이다. 열 가지 권고사항. 일. 매입 시기라고 생각되면 어느 업종의 주식을 매입할 것인지를 결정하라. 이. 압박감에 시달리지 않도록 충분한 돈을 가지고 행동하라. 삼. 모든 일이 생각과 다르게 진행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라. 그리고 반드시 인내하라. 사. 확신이 있으면 강하고 고집스럽게 밀어붙여라. 오. 유연하게 행동하고 자신의 생각이 잘못될 수 있음을 인정하라. 육. 완전히 새로운 상황이 전개되면 즉시 팔아라. 칠. 때때로 자신이 보유한 종목의 리스트를 보고 지금이라도 역시 샀을 것인지 검토하라. 팔. 대단한 가능성을 예견할 수 있을 경우에만 사라. 구. 계속해서 예측할 수 없는 위험 역시 항상 염두에 두라. 십. 자신의 주장이 옳더라도 겸손하라. 열 가지 금기사항. 일. 추천 종목을 따르지 말며 비밀스런 소문에 귀 기울이지 마라. 이. 파는 사람이 왜 파는지 혹은 사는 사람이 왜 사는지를 스스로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또한 다른 사람들이 자기보다 더 많이 알고 있다고 해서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마라.
삼. 손실을 다시 회복하려고 하지 마라. 사. 지난 시세에 연연하지 마라. 오. 주식을 사놓은 뒤 언젠가 주가가 오를 것이라는 희망 속에 그 주식을 잊고 지내지 마라. 육. 시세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마라. 칠. 어디서 수익 혹은 손실이 있었는지 계속해서 계산하지 마라. 팔. 단기 수익을 얻기 위해서 팔지 마라. 구. 정치적 성향, 즉 지지나 반대에 의해 심리적 영향을 받지 마라. 십. 이익을 보았다고 해서 교만해지지 마라. 유명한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권고사항과 금기사항입니다. 코스톨라니는 주식을 사라, 그리고 수면제를 먹고 자라, 십 년 뒤 깨어나면 부자가 되어 있을 것이다 라는 말로 유명하죠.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주식을 함에 있어 여러 종목에 대한 공부와 차트를 보는 기술적 분석 같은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스스로의 주관에 의한 생각, 상상력, 창의력을 강조했습니다. 충분히 숙고하여 생각하는 시간이 가장 필요하다고 말이죠. 또한 이 대목에서는 주식 투자를 하다 손실을 보더라도 짧게 손절하는 것도 필요하고 과거 손실에 집중해서 우리가 전체적인 투자 판단을 어그러뜨리게 되는 것을 반드시 경계하라는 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투자를 해나가는 우리들에게 참 격언으로 삼을 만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